단군은 고조선의 첫 임금이다. 기원전 2333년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고 단군 조선을 개국했다. 그는 한반도 역사상으로도 첫 임금이다. 곧 한민족의 시조라고 해야 옳다. 단군에 관한 구체적인 기록들은 모두 다르지만 모든 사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견의 여지가 없다. 삼국유사에는 환인의 아들 환웅과 곰에서 인간으로 변신한 웅녀 사이에서 단군이 태어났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제왕운기에는 단웅천황이 손녀에게 약을 먹여 사람이 되게 한 다음 단수신과 결혼시켜 낳은 아들이 단군이라고 밝히고 있다. 곰은 고아시아 족 Paleo-Asiatic 구시베리아어를 사용하던 민족이 시조로 숭배하던 존재이다. 그들은 스스로를 곰의 자손이라고 믿었다. 고아시아족의 세계목, 고대 신화에서 하늘과의 통로로 여겨진 신성한 나무의 단군 신화에서는 신단수로 표현된 것이라는 해석도 가능하다. 또 하늘 신의 아들과 지상을 대표하는 곰이 결합함으로써 제정일치의 정당성을 확보하려 했던 것으로도 보인다. 단군 신화를 태양 숭배 신앙과 토템 사상이 결합된 기록으로 보아 서로 다른 사상을 지닌 두 부족이 정치적으로 통합되었다고 해석하기도 한다. 단군은 한 사람의 이름이 아니다. 임금왕을 뜻하는 고유명사이다. 단군은 일대 단군 왕검 93 B C 2333에서 시작하여 47대 고열가 단군 58 B C 295대 장군까지 존재했다. 마지막 고조선의 마지막 임금 고열가 단군은 그 시대의 인간들이 타락해서 스스로 나라를 폐관했다. 그리고 단군 신화는 역사적 사실이다. 다만 신화가 후대로 전해지면서 이야기가 살이 붙고 과장되고 확대됐을 가능성은 있지만 역사적인 사실이다. 단군 신화라는 말은 옳은 표현이다. 신화라는 말뜻은 신들의 이야기란 뜻이다. 우리는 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한다. 신이란 존재에 대해서 인간들의 생각이 너무 상상, 공상, 환상적으로만 생각하는 고정관념이 문제다. 예를 들면 문명이 아주 낮은 원시시대에 현대인이 나타난다면 그들은 현대인을 보고 특별한 존재 즉 신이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